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소개하는 코인맘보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칠리즈입니다. 칠리즈는 현재 매우 흥미로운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주목하시면서 위를 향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의 핵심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즘 시장에서 혼자 투자하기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기회는 오고 있지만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 오늘의 코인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좋은 예시 중 하나로 2024년 5월 24일 금요일 오전 9시 45분에 KNC 카이버 네트워크를 861원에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왜 이 종목을 선택했을까요? 실제로 24일 전인 5월 20일 저녁에 카이버 네트워크에서 발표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토큰을 곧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차트를 보니 관련 내용이 나오면서 급등한 후 횡보를 거쳐 하락한 뒤 회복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매도가 활발해졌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미래에 뭔가가 나올 것 같아서 기대할 수밖에 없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목표한 가격까지 상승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이미 12%의 수익을 얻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매도부터 시작해서 매수까지 쉽게 할 수 있었겠죠. 시간이 부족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절대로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카이버 네트워크는 효과를 발휘했지만 이것만큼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5월 21일 화요일에는 STX가 11원에서 12.3원까지 상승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후 STX는 저항 구간인 12.3원을 돌파하고 최대 13.3원까지 상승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 종목은 오랜 시간 동안 상승세를 지속했기 때문에 미니멈 12%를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혼자서는 어려웠겠지만 이런 기회가 있는 시장에서는 함께하면 좀 더 쉽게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전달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해당 코인에 대한 답장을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만족스러우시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최근에는 칠리즈의 새로운 정보가 나왔는데 고래들의 지갑 주소 현황을 보니 267만 개의 새로운 매도가 있었습니다. 최근 드래곤 팔 하드포크가 실패하고 일정이 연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가 활발한 것을 볼 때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미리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과 함께 사람들의 기대로 인해 파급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이든 결국 가격이 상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의 시선은 어디로 갈까요? 현재 드래곤 팔 하드포크의 일정과 추가 매도 여부를 고려해야 합니다. 하드포크 일정에 대한 특별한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최근 매도가 활발해진 것은 내부 정보를 알고 움직이는 이들의 행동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편안하게 따라가면 되며 차트적으로 매도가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물량을 모으는 상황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돈을 썼기 때문에 이들은 한 번은 가격을 올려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 본전을 생각하는 시선으로 해당 구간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최소 목표 가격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보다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면 그것은 추가적인 보너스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전략을 통해 양봉 형태의 추세를 따라가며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매도 기간이 길어지면서 이런 흐름이 더 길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디테일은 전략에 포함되어 있으며 볼린저 밴드 상단 혹은 11선을 중심으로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탈 시에는 정리의 지점으로 보거나 추가적인 진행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전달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해당 코인에 대한 답장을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만족스러우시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최근에는 칠리즈의 새로운 정보가 나왔는데 고래들의 지갑 주소 현황을 보니 267만 개의 새로운 매도가 있었습니다. 최근 드래곤 파라드 포크가 실패하고 일정이 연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가 활발한 것을 볼 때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24년 5월 24일 금요일 오전 9시 45분에 카이버 네트워크 KNC의 가격이 861원에서 964원으로 상승할 것을 언급했습니다. 이 종목을 선택한 이유는 카이버 네트워크가 5월 20일에 새로운 체인을 발표할 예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차트에서 급등이 나타난 후 조정이 이뤄지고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이때 누군가가 매도를 진행하며 약간의 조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목표로 했던 963원 근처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 매도를 하더라도 12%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혼자 매매하기 어려웠던 분들도 저와 함께 했다면 어느 정도의 결과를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카이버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24년 5월 21일 화요일 오후 9시 30분에는 스톰엑스 STX의 가격이 11원에서 12.3원까지 상승할 것을 언급했습니다. 이후에도 이 종목은 저와 함께 했다면 12%의 이익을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두 종목을 함께 하였다면 누적 수익은 24%가 되었을 것입니다. 현재도 함께하고자 하는 분들은 전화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에 대한 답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만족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